그런데 여기 보니까 어린아이들 대상으로 연구해 보니까 낮에 또 입을 벌리고 숨을 쉬어. 그런 아이들이 <clears throat> 입을 다물고 코로 숨을 쉬는 아이들보다도 아토피 피부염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이 점 육 배가 더 높았고, 이제 잠잘 때 입을 벌리고 자는 건 더 심각해. 잠잘 때 입을 벌리고 자는 아이들은 아토피 피부염을 가질 가능성이 사 점 일 배나 더 높다는 겁니다. 이렇게 연관성이 높은데 별로 신경 안 쓰고 살더라는 거예요. 뭐 운동하는 것, 식이요법 이런 데만 관심을 갖는데 요것을 먼저 고쳐야 될 필요가 있어요. 자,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보는데, 이 모든 것을 뒤바꿀 수 있는 비결이 뭔가 하면은 허밍을 하라는 거예요. 뭐예요? 입을 다물고 음, 코로 소리가 나게 하는 걸 허밍이라고 그러죠. 이게 야, 논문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.